AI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인공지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은 기계가 사람처럼 생각하고 학습하고 움직이도록 하는 그 기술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예로 보면 혹시 집에 로봇 청소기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로봇 청소기를 켜놓고 출근을 하면 이 녀석이 사람처럼 생각을 하고 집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먼지를 흡입하고 또 물걸레로 또 청소도 하고 심지어 이 더러워진 물걸레를 빨기도 합니다. 그리고 청소가 다 마치면 자기 몸을 충전하기 위해서 자기도 충전해야 하잖아요. 충전기 쪽으로 딱 가서 그렇게 멈춰 섭니다. 그런데 이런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서 그 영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 인공지능 번역기 혹은 실시간 통역 기능을 사용해 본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전화로 그냥 평범하게 우리말로 하면 이 말이 외국인하고 통화를 해도 외국인이 이 말을 다 알아듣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외국인이 외국어로 나에게 말해도 내가 그 순간순간 다 알아듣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외국인과 거의 실시간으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한 세계적인 기업은 언어의 장벽을 없애겠다 이 목표로 실시간 번역이 가능한 스마트 안경을 출시하면서 전 세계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우리는 점점 하나가 되어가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문명 기술의 눈부신 발전이 우리의 언어 장벽을 허물고 문화적 거리를 좁혀주며 이 지구촌을 하나로 묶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 인공지능 기술로 언어의 장벽이 극복되면 진정 온 세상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언어에 관한 두 개의 유명한 사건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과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입니다.
한 사건은 하나로 뭉치려다가 흩어짐을 당한 이야기이고, 다른 한 사건은 흩어진 이들이 성령의 역사로 인해 다시 하나가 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 안에서 사람을 흩으시고 모으시는 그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인간을 흩으시고 또 어떻게 다시 하나로 모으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의 언어가 하나라니 이 얼마나 좋습니까? 언어가 하나래요. 지금도 언어가 하나라면 어떨까요? 굳이 이런 인공지능 기술 필요 없습니다. 학생들은 외국어를 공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유학을 가서도 세계 각국에서 온 학생들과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세계 문학가들의 작품도 얼마든지 읽을 수 있고 해외여행도 부담 없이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언어가 하나였던 그 옛날에는 어땠을까요? 우리 창세기 본문 2절부터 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정말로 좋아 보입니다. 언어가 하나일 뿐만 아니라 마음도 하나입니다. 이들은 시날 평지란 곳에 거류하면서 성과 탑을 쌓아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는데 마음을 하나로 모읍니다. 언어가 같아서인지 마음도 이리도 잘 맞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하나됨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연합이었습니다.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창세기 9장 1절을 보시면요, 노아의 홍수 후 살아남은 사람이 몇 명입니까? 사람이 8명이죠. 그 8명을 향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 세상 곳곳으로 뻗어나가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지만 시날 평지에 이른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곳에 도시국가를 건설하여서 자기 이름을 내고 더 이상 흩어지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렇다면 본질적인 문제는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항하는 사람들의 일치된 마음입니다. 그들은 의사소통이 용이한 이 하나의 언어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에 의기투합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조치를 취하시죠. 7절입니다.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일에 하나가 된 사람들의 마음을 분열시키기 위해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의사소통이 되지 않자 대혼란이 찾아왔습니다. 도시를 건설하려던 그 일도 더 이상 진척이 되지 않습니다. 결과 사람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무리를 지어서 각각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도시국가를 건설하여 하나님께 대항하려 했던 인간의 시도는 보기 좋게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에 일치된 언어와 마음, 하나님 없이 사람의 이름을 내리는 일에 하나된 언어와 마음, 이러한 인간의 시도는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그들을 온 땅에 흩으신 것은 분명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이기도 합니다. 경기도 화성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3차선을 달리던 회색 승용차가 느닷없이 차를 급회전해서 차를 돌려서 1차선으로 역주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35세 임호영 씨가 급히 차를 세워 막아서자 역주행 차량도 멈춥니다. 이 역주행 차량 운전자는 창문을 내리며 미소를 보이고 놀란 임 씨는 차에서 내려 다가섭니다. 이 임 씨가 차문을 열고 내리게 하려고 그렇게 시도하자 이 운전자는 임 씨를 매단 채 출발합니다.
임 씨가 재빨리 차를 멈춰 세우고 열쇠를 빼앗은 뒤에야 운전자는 차에서 나와 사정을 합니다. 알고 보니 만취 운전자였습니다. 역주행 운전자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죠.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05%, 만취 상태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면허 취소가 문제가 아니라 임 씨가 그냥 피해서 가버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용감하게 막아 세우지 않고 에휴 빨리 피해, 큰일 날 뻔했네 하고 그냥 지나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뒤따라오는 차들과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죽음을 향해 역주행하는 인간의 교만을 멈추어 세우신 자비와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로부터 수천 년 후 또 다른 언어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순절이 되어서 예루살렘 한 장소에 120명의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와 함께 불의 혀 같은 것이 내려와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그러자 성령으로 충만해진 사람들이 각 나라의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 광경을 보고 듣는 사람들이 놀라 입을 엽니다. 7절이죠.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게 뭔 뜻일까요? 이 갈릴리 사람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외국어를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각 나라의 외국어로 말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놀란 사람들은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본문 2장 9절부터 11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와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네.
9절에 보니까 우리는 하면서 우리는 세계 각국에서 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일까요? 우리는 유대인인데요. 과거의 박해로 인해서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에요. 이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모였다가 120여 명의 갈릴리 출신 제자들이 외국어로 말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120명의 사람들이 다양한 외국어로 말하였는데 그들이 어떤 말을 했을까요? 언어는 달랐지만 내용은 하나였습니다. 그게 뭐예요? 11절에 하나님의 큰 일이에요. 서로 다른 외국어로 말은 하였지만 그 내용은 동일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결론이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2장 36절, 2장 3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큰 일이 뭐라고요? 바벨탑 축조자들과 같은 이스라엘 권세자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셔서 온 땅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큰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을 받은 120명의 제자들이 바로 이 하나님의 큰 일을 각 나라의 언어로 말했고, 각 나라에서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바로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언어는 달랐지만 그 내용은 하나님의 큰 일로 일치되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니 언어의 장벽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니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성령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리의 완고한 마음, 병든 마음을 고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니 하나님을 거역하는 완고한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겸손한 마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언어의 장벽이 허물어지고 언어가 하나인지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언어는 하나여도 되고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언어가 달라도 인간의 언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는 생명의 언어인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 이름을 내려는 죽음의 언어인지, 여기에 방점이 있습니다. 성도의 언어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는 생명의 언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가 복음으로 소통하는 생명의 언어가 되려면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불에 다스려지지 않는 인간의 혀는 하나님께 대항하는 죽음의 언어가 됩니다. 성령의 불에 달궈지지 않은 인간의 말은 자기 이름을 내리는 시도로 의기투합하게 됩니다. 또한 성령의 역사 없이 하는 인간의 모든 시도는 결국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녹이시고 우리의 언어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명의 언어로 바꾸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일에 일치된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흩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령의 불을 내리셔서 혼잡해진 언어를 다시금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하나의 언어로 모으십니다. 이 하나의 언어란 같은 언어가 아니라 언어는 달라도 그 내용이 일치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이 복음의 메시지로 흩어진 우리를 다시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로 다시 하나 되게 하십니다. 지난해 전쟁으로 폐허가 된 우크라이나의 한 도시에 미사일 공격이 이어지고 전기가 끊긴 밤, 사람들은 지하 피난처로 몰려들었습니다. 어둠과 추위 속에서 두려움과 절망이 피난처를 뒤덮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한 사람이 조용히 입을 열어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우크라이나어로 부르는 이 찬양에 또 다른 사람이 러시아어로 화답했고, 그 곁에서 누군가는 영어로, 또 다른 이는 폴란드어로 같은 찬양을 이어 불렀습니다.
언어는 달랐지만 멜로디는 하나였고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서로를 향한 증오와 상처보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그 자리를 가득 메워갔습니다. 그 영상이 SNS에 올라오자 수백만 명이 그 장면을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누군가는 댓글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전쟁도 언어도 민족도 나눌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사건은 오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언어가 다르고 배경은 달라도 복음 앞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 이것이 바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는 다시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리의 교만을 허무시고 복음의 언어, 생명의 언어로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로 모으소서.